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주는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다날, 제가 매번 영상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 휘날레를 만들어 낼 것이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급등을 했죠. 급등의 흐름들이 굉장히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일봉을 보면 어떻습니까? 한번 상승을 했다가 조정 주고 다시 한번 끌어올리는 모습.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분명히 상승에 있어서는 세 가지 조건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제일 처음에 빨간색 화살표, 두 번째 녹색 화살표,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이렇게 분홍색 면이 떡하니 만들어지면 본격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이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 것이고 일 차적인 목표가가 얼마이고 이 차적인 목표가가 얼마인지 그런 부분이 궁금하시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다날 일 차 목표가가 얼마이고 그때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야지만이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다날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다날 가자! 자, 우선 일봉 봤습니다. 일봉 보고 난 후에 제가 주봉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전에는 월봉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일 차 목표가를 말씀을 드렸어요. 자, 다시 주봉을 보면서 일 차 목표가 그리고 이 차 목표가에 대해서 잠시 후에 영상 끝부분에 여러분들 자세히 말씀드리고, 그리고 어떻게 여기에서 대응해야지만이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다날이 누가 주포인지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 앞전에도 제가 다날 관련해서 누가 가장 매수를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누가 가장 돈을 많이 썼는지, 그리고 주포가 누구인지, 주포가 누구인지 확인하고 따라가야 되는지 아닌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말씀드렸죠. 오늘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이렇습니다. 개인들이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외국인이 최근에 매수를 했죠. 투신이 매도. 그러니까 투신 같은 경우에는 별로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 연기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기타 범위에서 약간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자세히 보셔야 돼요. 제가 예, 예전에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정말 좋은 자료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영상 아랫부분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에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자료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자세하게 설문으로 여러분 적어놨습니다. 네이버 폼에 들어가시면 바로 여러분들 성함하고 연락처만 적으시면 그 자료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꼭 받아가셔야 됩니다. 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렸었죠. 제가 토큰 이공사구 두바이에 갔다 왔고, 그리고 비트코인 이공이오 라스베가스에도 갔다 왔습니다. 왜 그러느냐? 주식하는 사람이 왜 코인을 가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어요. 지금 한국경제, 매일경제, 엠티엔 쭉 한번 보세요. 이제까지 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이슈가 일어나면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그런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제 영상을 보시면 그 전부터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왜 주류가 될 수밖에 없는지, 왜 직접 갔다 와서 현장에서, 현지에서 듣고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에 참석한 사람들이 누굽니까? 미국 부통령 벤 존슨도 들어왔었고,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 첫 번째 아들, 두 번째 아들도 다 왔습니다. 또 테더 씨이오까지 왔어요. 그러면 이야기 끝난 거 아니겠습니까? 또 코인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 신시아 루미스원 잘 들어보셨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사람도 왔어요. 그러면 제가 무엇을 듣고 왔겠습니까? 코인과 주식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내용 말씀드린다고 그 자료도 받아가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안 되는 그런 <laughs> 상황에서 제가 어, 받아가라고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자, 오늘 우리 다날이 오른 이유가 뭡니까? 바로 이거였죠. 관세 전쟁에 대해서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트럼프 대통령이 정말 큰 폭탄을 한번 터뜨릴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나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자유로운 것은 다날이었다. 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기 때문에 그렇다. 오늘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 상당히 크게 올랐죠. 그리고 강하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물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한국형 스테이블 코인 이 부분이 저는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무언가 만들어지고 있고 무언가 변하고 있다는 거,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 드렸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테더가 거의 세계의 팔십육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 위에는 없다. 그래서 한국형 스테이블 코인이 만들어지게 되더라도 이게 힘을 쓰기가 상당히 어려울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중앙 집권화가 되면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한국은행에서 스테이블 코인에서 발행을 한다. 이런 부분은 아예 생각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 코인이라는 게 중앙 집권형에서 벗어나기 위한 그러한 흐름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한국형 스테이블 코인, 이게 세계적으로 더 많이 쓰이게 만들려고 하면은 민간업자들이 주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해외 결제하는 데 있어서 한국형 스테이블 코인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야 되지. 그렇죠? 수입출을 하거나 수입을 할 때 그런 식으로 만들어내야지만이 한국형 스테이블 코인이 많이 사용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단순히 한국은행에서 다 잡고 우리가 하겠다 하면은 이거 정말 사용처가 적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스테이블 코인이 과연 어떻게 작동을 하고, 그리고 이게 어디에서 쓰여져야 되고 어디에서 발행을 돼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알고 있다고 하면 방향성이 잘못됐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들고 <laughs> 일어나야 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차후에 제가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거고, 자, 이제는 우리 주봉을 보면서 다시 한번 다날의 움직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날 같은 경우에 제가 주봉을 보면서 딱 봤더니 여기에서 지금 매물대가 떡하니 있습니다. 여기서 하락 추세 다음에 제대로 찍었어요. 제대로 저점을 찍고 횡보를 하는 그런 흐름 이후에 지금 다시 한번 고개를 들고 있기 때문에 이전에 이천이십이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고점을 찍었을 때 거기에서 뭐가 있을 수밖에 없다? 매물이 있을 수밖에 없다. 여기에서 매수하신 분들 지금 몇 년을 기다렸습니까? 사 년, 오 년을 기다렸단 말이에요. 사 년, 오 년을 기다렸는데 지금 본전에 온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겠습니까? 팔고 싶겠죠. 여기서 아무리 물타기 해도 여기 횡보할 때 계속적으로 계좌는 마이너스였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답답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여기에서 매물이 상당히 두텁다. 그래서 일 차 목표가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일에 있었던 만 이천백오십 원, 그리고 이 차 목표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삼일에 있었던 만 칠천사백 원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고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좀 불안한 게 있습니다. 조금 앞으로 가볼게요. 자, 일봉에서 이러한 흐름이 나왔다는 겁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이렇게 상승하는 그런 흐름 속에서 지금 현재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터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잘 아시죠? 고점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윗꼬리를 길게 달면 뭐다? 물량들이 상당히 많이 나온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한 번 정도 무슨 흐름이 나올 것이다? 한 번 정도 조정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이다. 눌림목이 나올 것이다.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대비를 하는 데 있어서 여기에서 의심의 여지가 없는 부분이 뭐였다? 바로 거래량이라는 부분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잠시 잠깐 눌림목이 있을 수도 있겠다. 자, 눌림목이 있는데 여기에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도 팔천 원대까지는 한번 눌려주는 그런 모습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이런 말씀 드렸죠. 장대 양봉이 생겼을 때 삼분의 일 토막을 내서 삼분의 일 지점 위에서 가격이 형성된다, 주가가 형성된다고 하면 급등의 흐름을 가질 거지만, 그렇지 않고 장대 양봉의 시가를 깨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무조건적으로 뭘 해라? 도망쳐라, 이렇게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기억하시죠? 기억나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팔천 원 선을 깨는, 칠천구백 원 선을 깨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일시적으로 크게 하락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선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자, 한 번 눌림목이 나온다고 하면은 거기서 조정을 심하게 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 부분 꼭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장중에, 장중에 내가 이, 어, 주식에 대해, 다날에 대해서 조금 대비를 하고 싶은데, 이건 뭐 여기다 전화하고 저기다 전화해도 그때 실시간으로 무슨 말을 해줄 수 있는 곳이 별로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만들었습니다. 칠월 구일 아홉 시부터 주식 코인 전문 유튜브 방송을 시작할 겁니다. 이거 미리 말씀드렸죠. 미리 예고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전문가들 총 세 분이 출동할 거고, 그 다음에 앵커 한 분이 출동하실 겁니다. 자, 이 심훈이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정확히 <laughs> 찝어서 하기에는 상당히 좀 힘들죠. 그렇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어떻게 여기서 대응할 수 있는지 그런 가이드라인을 정확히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릴 겁니다. 매수가 아닌데 매수라고 말씀드리지 않을 거고, 매도가 아닌데 매도라고 말씀드리지 않을 겁니다. 다른 유튜브나 이런 것에 보면은 여러 가지로 이야기하는 게 상당히 많아요. 그런데 우리 냉정하게 보셔야 됩니다.
제가 티비 출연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제 얼굴 보면 어? 어디서 많이 봤네? 티비 출연한 사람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있을 겁니다. 티비 출연했습니다. 티비 출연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말씀들을 많이 드렸어요. 이제는 유튜브 상에서 티비에서 말, 말하지 못한 그것까지 완전히 까발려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바로 이제 칠월 구일 수요일이죠. 수요일 아홉 시부터 이 방송에 내가 참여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방하고 주시면 제가 심훈의 주식티비 이쪽으로 여러분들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티비, 주식티비 모두 다 이쪽에 초대를 해드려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대응을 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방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내가 이 주식을 갖고 있으면서 너무나 한탄스럽다, 내가 왜 이것을 매수했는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수익을 내고 있는데 여기에서 매수를 더 추가적으로 할 것인지, 아니 여기서 수익을 확정 지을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이 되신다고 하면은 제 방송 보시면서 여러분들 거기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한번 여러분들 수익을 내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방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